국민 세 명당 한 명이 암에 걸리는 나라 한국. 병도 스스로 예방하고 내 병은 내가 고친다. 인간을 늙고 병들게 하는 활성산소를 잡아야 한다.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제 에스오디를 먹어라. 리쏘드 SOD 전문 판매, 전국 판매 유통 대리점 모집 공일공 칠오구칠 일사사삼. 믿기 힘든 기적의 스토리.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 머리가 십 대처럼 자라났다면 믿으시겠어요? 존스홉킨스 의대가 밝힌 인류 질병 구십 퍼센트의 원인, 바로 활성산소. 이 활성산소를 잡을 비타민, 세계 유일 일 등급 항산화 효소 에스오디가 정답입니다. SOD 개발은 항암 치료제보다 어려운 난제, 삼십 년간 걸음마 단계였죠. 하지만 십 년간의 끈질긴 연구 끝에 국내 유일 에스오디랩이 마침내 세계 최고의 SOD 효소를 개발해냈습니다. 타사 대비 십 배 고함량, 혁신적인 가격, 에스오디랩 기술력의 첫 결실, 리쏘드 탈모 샴푸는 국가공인 임상으로 그 효과를 입증했죠. 서지석 배우와 함께합니다. 대한민국 SOD 기술의 자존심, 에스오디랩과 함께 무병장수 시대를 열어보세요. 리소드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